투자자들의 안전한 포트폴리오를 위한 조언과 전략, 대응 방안 설명을 해주시죠.
어, 반도체 내년에는 안전하지 않다.
안전하지 않다.
음.
오.
지금 정답은 김인만 소장님 말씀하셨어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뭐였죠? 이차 전지였지만 이천이십사 년에는 안전하지 않았죠?
어, 그렇죠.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때 반도체가 안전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에 반도체는 저는 안전하지 않다고 봐요.
아, 안전하진 않다.
오히려 제약바이오라든지 아니면 경기가 돌아설 가능성이 높은 경기 관련 민감주들이 오히려 더 안전할 수 있다.
네. 네. 아,
남들이 다 아는 거 가지고 뒤, 뒤에 들어가서 먹자 할 것은 없는 게 주식시장의 속성이다. 하지만 그래도 놀려면 여전히 반도체에서 놀자. 그러면 반도체 투자 아이디어 대안 지금 이제 들어가서 그러면 야, 차영주 네 말 다 알겠는데 나는 머리가 아파서 네 말은 대충 알겠는데 종목을 모르겠어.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어디를 하라는 거야.
어.
네, 그거죠.
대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티에프입니다.
이티에프?
네.
어.
그래서 국, 그 특히 이제 이티에프 같은 경우 어디까지 발달돼 있냐면 미국의 인공지능 이티에프를 국내 두 군데 증권사에서 발매를 했어요. 음. 제가 특정 증권사니까 얘기를 안 하겠지만 네. 그러면 원화로 미국의 인공지능과 관련된 이티에프를 살 수 있어요. 그러면 그게 이제 한 증권사는 실시간 반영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 부분을 차치한다 하더라도 밤새서 이티, 미국 주식 볼 필요 없어요.
음.
그걸로 보시면서 이티에프 투자를 한다. 이티에프가 상당히 좋은 게 지금 현재 우리가 주주환원 정책 나오면서 제가 이제 다른 방송에서 끊임없이 이제 기다렸던 게 이티에프 나오길 기다렸거든요. 그것도 발매됐잖아요. 그런 것처럼 제가 왜 주주환원 정책과 관련해서 이티에프를 봤냐면 뭐 우리가 보험주, 금융주들 상당히 사기 어렵잖아요.
네. 네네.
근데 주주환원 정책을 하는 건데 그런, 그런 건 이티에프 사기 좋거든요. 자, 인공지능을 어떻게 보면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까지는 개별 주식 사는 게 좋아요. 좋았죠. 근데 지금 엔비디아를 사야 돼, 하이닉스를 사야 돼, 아마존을 사야 돼, 뭐 뭘 사야 돼. 이제 복잡해지는 거야. 이제 점점 까다로워지는 거야, 셈법이.
네네.
그럴 때 대안으로 나올 수 있는 게 이티에프다. 그리고 미국 이티에프도 있고 국내 이티에프도 있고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적절히 하신다라면 이티에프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저는 이거는 좀 꽤 높은 비중인데 삼십 퍼센트 정도 반도체 그냥 박아놓고 그다음에 하이닉스 오르고 내릴 때마다 한 일, 이십 퍼센트씩 사고 팔고 하고 나머지 뭐 제약바이오도 이제 올라갈 거고 비만 치료제 좋잖아요.
네. 네.
제가 이 얘기했다가 와이프한테 혼났는데 비만 치료제는 <laughs> 동일하지가 않아요.
네네.
저는 아랫배가 나왔고 집사람 윗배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집사람과 제가 먹어야 되는 비만 치료제 약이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비만 치료제가 나왔다 그래서 국내 비만 치료제 약이 안 팔리는 게 아니에요.
아, 달라요. 또 그것도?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 여러분들이 보시면 내년에는 더 재밌는 투자가 되지 않을까.
아, 네.